꿈의 무용단에 바람의 구름을 춤출 때 공연했어요.
떨지 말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잘해요.
논산 꿈의 무용단 2024년 정기공연 두 번째가 진행되었습니다. 춤을 춘다는 거, 작품을 만든다는 과정은 해보지 못한 경험 때문에 낯설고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마지막까지 손끝 하나, 발끝 하나, 그다음 동선 하나하나까지 힘주어 연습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 이 경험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자기에게 얼마나 좋은 경험이 될 것인지 서서히 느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 10월 강경 소금문학관에서 장소 특정형이라고 하는 특별한 컨셉으로 공연을 한번 진행을 해왔는데요. 오늘은 이 논산 아트센터에서 무대 공연으로 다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상반기 때 5월의 선물이란 작품으로 많은 논산 시민들과 찾아뵈었었는데요. 오늘 친구들이 더욱더 노력해서 무대 작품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
너무 귀여웠어요. 예쁘고. <laughs> 잘했어요. 수고했어.
어린아이들이 고생 많이 했겠어요. 선생님도 많이 고생하셨고 너무 예뻐요.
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다 느껴지고 이제 바람, 구름 이런 자연적인 이런 표현까지 너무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느껴질 만큼 너무 훌륭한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초반에는 많이 긴장하고 했는데 그 다음에는 좀 무대를 즐길 줄도 아는 것 같고 많이 배우고 많이 성장한 것 같고 너무 감동적이네요.
함께해 주신 모든 선생님들과 단원들이 오늘의 무대를 멋지게 꾸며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재단과 그 밖에 많이 함께해 주신 분들에게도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
준비하느라 진짜 고생했고 다들 너무너무 예쁘더라.
우리 딸 제일 이쁘더라.
잘 봤고 노력 많이 한 것 같아요. 유솔아 사랑해.
아, 벌써 이렇게 끝나니까 너무 아쉽고 친구들이랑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공연을 할 때 실감나고 직접 해보니까 재밌었어요. 선생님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.
꿈의 무용단 고맙고 사랑해.